안녕하세요 여러분, 코가입니다. 벌써 유월 땀이 삐질삐질 흘리는 여름이 다 다가왔는데요. 오늘은 무신사 랭킹에 있는 sweatpants를 다 가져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 버뮤다 팬츠, 요즘 버뮤다 팬츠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내돈내산으로 다 구매해서 직접 입어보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미리 스포를 하자면 랭킹에 있는 제품들 조금 좀 약간 그래요. 그래서 뒤에 제가 또 추가로 구매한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것까지 싹 다 추천해드릴게요. 먼저 이 제품입니다. 제로 Deep One Tuck Sweat 반바지. 이게 약간 제가 예상했던 것보단 생각보다 길이가 길었다. 근데 그렇다고 저희가 이쁘게 생각하는 그 버뮤다 팬츠 핏이 있잖아요. 그 정도의 기장감은 절대 아닙니다. 딱 보면 이렇게 딱 봐도 굉장히 얇고 시원한 느낌이 나잖아요. 메쉬 소재라서 시원하긴 합니다. 근데 얇기가 너무 얇아서 그냥 집 앞에 우리 뭐 편의점 갈 때 그럴 때 입기 좋은 정도이지 않나. 그러니까 저처럼 버뮤다 팬츠를 꾸안꾸 패션으로 승화시키겠다 하시는 분들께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고요. 그냥 정말 편하게 바지 시원하게 그냥 마실 나가고 집에서 입고 이런 용도로 입으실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근데 제품 퀄리티에 비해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냐? 그건 사실 또 모르겠어. 이렇게 랭킹 먼저 일 위를 살펴봤고 오 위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브렌슨 미니멀 트레이닝 essential 원턱 반바지라는 제품. 이 바지는 이 핀턱 잡힌 게 굉장히 자연스럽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핀턱이 너무 세게 잡혀서 뭔가 이렇게 빡 서 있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반바지. 앞에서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 그래서 메쉬 소재 입다가 이거 입으면 어, 갑자기 좀 더워졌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또 단점만은 아니에요. 딱 보면 얇은 애들보다 확실히 조금 더 각은 잡혀있는 약간 탄탄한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이게 감이 되게 야들야들해가지고 평소에 우리 한여름에 그냥 길 걸어 다닐 때 굉장히 덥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우리 계곡 가거나 바다 가거나 물놀이 하잖아요. 다 놀고 나서 얘를 입어주면 부들부들하면서 약간의 그 뭐랄까 열기랄까 온기랄까 그런 걸 느끼기 딱 좋은 반바지예요. 쏙 갈아입기 좋다. 근데 얘는 유일하게 뒷주머니가 없습니다. 뒷주머니 꼭 필요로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네, 주머니 이렇게 넣기 좋잖아. 근데 얘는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어게인스트올오즈 버뮤다 와이드 원턱 스웨트 쇼츠 제품입니다. 이게 두께감은 앞에 두 개보다도 더 두꺼운 편이에요. 근데 뭔가 입었을 때 이 바지 밑단이 오묘하게 이게 막 버뮤다처럼 펼쳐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오므라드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버뮤다 팬츠의 느낌이 덜 나는 이유가 다른 제품들에 비해 기장이 또 조금 짧아요. 그래서 이런 바지를 샀는데, 이런 바지 집에 있는데 그럼 어떻게 버뮤다 팬츠처럼 살릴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이 있죠. 그럴 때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 옆에 있잖아요. 옆에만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입은 상태에서 이렇게 옆을 접어주잖아? 그러면 여기가 이쪽이 짧아지잖아요. 이쪽이 이쪽이 짧아지면서 딱 사선으로 올라가면서 살짝 이렇게 펑퍼짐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에는 어차피 이런, 이런 바지 입을 때 상의는 보통 긴 걸 입으니까 어차피 접은 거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 어, 좀 버뮤다 핏 나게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이런 꼼수가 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라이크더모스트 버뮤다 핀턱 오버핏 하프 팬츠입니다. 판매 top 오에 드는 제품들 중에서는 기장이 조금 긴 편에 속해요. 그리고 밑단이 넓은 편이어서 그 버뮤다 쉐입도 어느 정도 살려줍니다. 요 다섯 개 가격대 중에서는 그래도 마음에 드는 편에 속했어요. 근데 밴드가 너무 짱짱해요. 저는 밴드가 너무 짱짱하면 약간 배를 조이는 느낌이 나서 막 배가 아파지거든요. 막 화장실 가야 될 것만 같고 뭔가 불편해, 소화가 덜 되는 느낌이 들고 그런 거 불편감을 느끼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중에서 가성비 제품으로 나 하나 뭐 사지 하시는 분들은 이거 후보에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 얘도 이렇게 얇고 흐물흐물한 편이어서 막 아, 꾸안꾸 패션까지로는 승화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그렇다. 예, 괜찮다. 이 정도? 그 다음은 토피 제품입니다. 토피는 이렇게 투팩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대도 괜찮고 착해요. 그리고 두 개의 원단과 컬러감이 굉장히 다르게 느껴집니다. 블랙이 조금 더 도톰하고 탄탄한 느낌이 있고 이 그레이는 색깔이 좀 아쉬워요. 다른 그레이들에 비해서도 더 아쉬워요. 근데 어쨌든 블랙은 괜찮다. 기장은 이 판매 top 오 중에는 가장 긴 편이었어요. 두께는 그래도 얇은 편인데 시원한 소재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비치는 거 보이죠? 이런 식으로 바람이 좀 통하는 소재거든요. 근데 검정색은 또 단점이 먼지가 잘 묻고 잘 보여요. 그래서 입기 전에 돌돌이는 어느 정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투팩이 최저가 한 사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삼만 원, 사만 원대 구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다섯 개를 다 소개해드렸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막 그렇게 진짜 미치게 착하다 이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구매하면 너무 그냥 추리닝이거든요. 너무 추리닝이야. 막 패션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버뮤다 팬츠가 아니에요. 이건 그냥 추리닝 반바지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고 다른 걸 또 도전하시게 될 거야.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방금 보여드린 이 다섯 개가 다 top에 올라가서 계속해서 판매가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들어요. 일 위 샀다가 아, 아닌 것 같아요. 이 위, 삼 위, 사 위, 이렇게 해서 일 위, 오 위가 계속 판매되지 않나. 근데 물론 편한 거 입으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버뮤다 팬츠를 패션템으로 승화시키고 싶은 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번 싹다 리뷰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가성비 반바지와 돈값을 한다, 얘는 가격이 있지만 돈값을 한다라는 제품을 가져왔거든요. 최애 바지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어널로코드 버뮤다 스웨트 팬츠. 첫 번째 최애 바지는 바로 이어놈이에요. 위에 바지들을 다 실패하고 나서 아, 나는 편하게 입을 추리닝인데 그래도 나는 버뮤다 팬츠 핏을 입고 싶단 말이야 라는 생각으로 또 도전을 하다가 찾게 된 바지예요. 앞에서 보여드렸던 그 모델 컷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이 느껴졌습니다. 그냥 이거 딱 봤을 때 얘는 조금 더 탄탄하고 무게감이 있는 반바지가 확실하다라는 뭔가 확신이 생겨서 구매를 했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냥 이렇게만 봐도 무게감과 탄탄함이 좀 보이시죠? 특히 이 상단 부분만 봐도 이 가격에 이 탄탄함에 이 두께, 이걸 제가 찾고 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탄탄해줘야 후줄근하지가 않아요. 이런 걸 입었을 때. 그래야 뭔가 꾸안꾸 룩을 제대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딱 알잖아요. 남자분들 딱 각 살잖아요. 우리 남자들이 외치는 꾸안꾸, 막 굴러다니는 츄리닝, 회색 반바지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정말 다 다릅니다. 마실 나갈 때 입는 그 메쉬 소재의 반바지 입다가 이거 하나 딱 입어보세요. 그냥 갑자기 어? 저 사람 좀 센스 있다. 어, 저 사람은 꾸미지 않을 때, 후줄근할 때도 좀 얘가 태가 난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얘를 추천드렸고, 앞에서 그냥 이런 무난한 아무 무늬 없는 민자 회색 반바지를 찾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앞에 것도 좋은데 이거 좀 탄탄하고 좀 느낌 있는 거 가고 싶다 하시면 이거 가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본투원 STROKE B HALF PANTS 롱 버전. 이 브랜드 요즘 꽤 핫하더라고요. 나는 지금 반바지 살 돈 장전해놨다, 여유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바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형 동생이나 남자친구한테 여름에 편하지만 예쁜 반바지를 선물해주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이거 가세요. 네. 가격도 선물용으로 딱 적당하고요. 솔직히 남자분들 옷 선물해줄 때 어려운 게 핏감 잡는 것도 어렵고 허리 기장을 다 잡는 게 어려워요. 그리고 선호하는 분위기가 달라서 내가 선호하는 것과 상대가 선호하는 게 일치하지 않으면 그거 그냥 결국에는 버리게 되거든요. 근데 이 바지는 누구에게나 다 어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입고 운동도 해, 코디도 해, 집에서도 입어, 여행 갈 때도 입어. 이걸 안 입을 때가 언제 입겠어. 이거는 그냥 항상 필수로 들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 교복이 될 수 있어요, 교복이. 제가 생각할 때 버뮤다 팬츠의 정석 핏은 요 아이다. 이게 로고가 생각보다 이쪽에 크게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부담스럽다고 느끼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입었을 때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회색에 화이트 포인트여서 그렇게 눈에 띄지도 않고요. 근데 나는 반대로 조금 포인트가 더 확실하게 됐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블랙이랑 차콜 컬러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블랙 컬러를 장바구니 한 번 더 담아놨는데 이거는 포인트로 입어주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한 가지 항목만으로 아주 그냥 후드려 패는 싹 다 리뷰를 한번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이렇게 이런 버뮤다 팬츠, 반바지 sweatpants가 아니라 이 제품 싹 다 리뷰 원합니다 하시는 제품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고, 또 이런 버뮤다 팬츠나 sweatpants 중에 추천해주고 싶으신 제품이 있으시다면 얼마든지 추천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